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.
조문주입니다.
네, 오늘은 그 영상으로 그 문의를 달아주신 분들이 많으셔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하는데요.
준비했습니다.
네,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네, 첫 번째 질문입니다.
네.
어, 두 개의 시술을 한 번에 시술할, 시술하는 복합 시술의 경우 시술 직후에 두 가지 시술을 할 수 있나요? 이게 토닝하고 네오젠 플라즈마에 관한 질문이네요.
음, 어, 네오젠 같은 경우는 어, 재생을 돕는 음, 장비이기 때문에 레이저 토닝을 먼저 하고 뭐 레이저로 인해서 조금 이제 손상받거나 자극받은 그 피부에 네오젠을 같이 이어서 쏴주게 되면 회복 속도도 빨라지고 피부 상태도 좀 건조하지 않게끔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사실 두 가지를 직후에 바로 병행하는 게 훨씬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 음, 음, 다음번 또 질문이 달리시면 더 좀 알찬 대답으로 영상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.
조문주였습니다.
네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